대구 도시철도 2호선 용산역 복합 테마파크 내에 스크린 파크 골프장이 개장했습니다. 앞서 진행된 무료 시타 행사에는 사전 예약이 조기 마감될 만큼 많은 시민이 참여하면서 아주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김민정 리포터가 다녀왔다고요?
네, 지하철 2호선 용산역 3번 출구에서 약 100m 정도 가다 보면 새로 개장한 스크린 파크 골프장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대구 지역 내 최대 규모 타석으로 조성됐고요. 이용 요금은 18홀 기준 8,000원으로 민간 시설보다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습니다. 이용객들은 특히 최신 스크린 시스템을 이용한 높은 몰입감과 언제든 골프를 치기 편한 접근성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오늘은 완전한 풀스윙을 할 겁니다. 장타로 해서 연습장을 100m에 맞춰놨는데요. 자, 하체에 힘 주시고요. 어깨 힘 빼시고요. 자, 팔을 쭉 뻗어볼게요. 공이 정확합니다.
똑바로 치는데 50밖에 안 가잖아. 내 100m 한 쳐볼게. 이거 비거리 100m 치려고 하면 어떻게 치면 제일 맞습니까?
네, 우리 파크 골프는요, 모든 분들이 힘을 많이 내야지 공이 멀리 간다고 생각하는데요. 오히려 힘을 빼시고요. 어깨 힘 빼시고요. 끝까지 공을 보시고 샷을 하면은 갈 수 있는 거리는 다 갑니다.
예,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Good shot!
달서구 호산로에 사는 백영순입니다. 도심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골프장이 생겼다 해서 와봤습니다. 한 게임 쳐보니까 너무 시설도 잘 돼 있고 신선하고 좋으네요. 교통도 편리하고 지하철을 타고 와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은 여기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파크 골프는 요즘 50세부터 남녀노소 누구나 굉장히 많이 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민들 건강도 챙기고 이웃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청라 언덕역에 사는 김정희라고 합니다. 밖에 지금 날씨가 많이 춥잖아요. 귀찮아서 나가기 싫을 때도 있고 운동은 해야겠고 하는데 가까우니까 지하철 타고 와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일반 골프를 오래 치다가 파크 골프를 치는데요. 일반 골프보다 접근성이 좋아요. 일반 골프는 라운딩을 잡아야 되고 동반자도 필요하고요. 경제적인 부분에도 돈이 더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스크린도 일반 스크린보다 저렴하니까 여기 와서 친구들끼리 삼삼오오 놀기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이곳을 이용하려면 언제 방문하면 되는가요?
네, 운영 시간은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10시 30분까지고요.
꽤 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예약을 미리 해도 되고 하지 않고도 빈자리만 있다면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총 16타석으로 대구에서는 최대 규모라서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고요. 좌타, 우타, VIP 타석까지 나눠져 있는데 이용객들의 편의를 많이 고려했습니다. 또 날씨와 상관없이 365일 언제든지 도시철도를 이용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파크골프 입문자를 위한 레슨 프로그램과 할인 쿠폰 요금제도 함께 운영되고 있습니다. 코치 이야기 들어보시죠.
저는 조이앤 플레이파크의 총괄 이사 겸 코치로 몸담고 있는 김미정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은요, 4회 속성반과 8회 속성 완성반으로 이루어지는데요. 마지막 1회는 필드 레슨으로 해서 현장 실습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스크린 골프를 치신 분들이 많죠. 그런데 자세가 흐트러지신 분들이 많아요. 그럼 교정 쪽으로 해서 4회 프로그램을 많이 이용하시고요. 8회 부분들은 처음 파크 골프 입문하신 분들 자세부터 어드레스에서 게임을 치는데 완성도까지 완전한 good shot을 날릴 수 있도록 완성반을 만들어 놨습니다. 파크 골프 매력은요, 누구나 쉽게 이제 입문하기가 좋은 운동이고 가족 3대 운동으로 함께 할 수 있어서 경기 규칙도 어렵지 않아서 그게 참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오픈하고 코칭 받으시고 운동하면서 친구들도 또 만들어지고 하니까 자리가 없을 정도로 예약은 조기 마감됐고요. 선착순 오신 분들은 공도 못 치고 그냥 가셨어요. 시민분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스크린 파크 골프는요, 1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주의사항 같은 거는 운동 전에 먼저 시니어분들도 또 많이 오시기 때문에 몸풀기 운동을 좀 해주시고요. 이거는 힘을 많이 줘서 하는 운동이 아니라서 무리되게 힘을 주시지 마시고 힘을 빼는 운동입니다. 힘을 빼고 가볍게 운동을 하시면 즐거운 플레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다양한 이벤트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시면은 최대한 편안한 서비스가 진행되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안락하게 이용하시면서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주변에도 요즘 파크 골프 즐겨하시는 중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이 파크 골프가 우리 건강 어디에 좋은가요?
네, 파크 골프는 요 근래 중장년층 사이에서 인기 있는 운동인데요.
네.
골프를 치면 몸을 회전하게 되니까 안 쓰는 근육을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요.
음.
유산소 운동의 효과도 있으면서 근육 운동을 하니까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또 게임의 거리와 방향 등을 머리를 굴려서 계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인지기능 발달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그 외 자세한 이야기를 담당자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대구교통공사 사업혁신팀 백무헌 차장입니다. 대구교통공사에서는 역사 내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시민 친화형 공간을 개발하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용산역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패밀리 테마파크를 목표로 개발하였습니다. 지난 10월 야외 공간에 유원시설 13종을 추가해서 청소년을 위한 테마파크 개장을 시작으로 이달 7일부터는 중장년층을 위한 스크린파크 골프장을 개장하게 되었습니다. 이틀간 진행된 무료 시타 이벤트 당시에 모든 시간대에 예약이 조기에 마감되었습니다. 뒤늦게 오신 분들은 안타깝게도 이용을 못하셨거든요. 그래서 1월 말까지 이용료의 50% 할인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꼭 방문하셔서 최신 시설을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시철도 역사 내의 테마파크 개발 사례는 세계 최초로 추진된 사업입니다. 대구시와 달서구청 지자체의 적극적인 지원과 시민들의 호응이 있었기에 가능하였습니다. 앞으로는 피클볼 스포츠와 먹거리, 뷰티샵 등을 추가로 조성할 예정이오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크린 골프장을 예약해서 이용하고 싶은 분들은 053-581-3333으로 전화해 보시면 되는데요. 가족, 친구들과 함께 파크 골프의 매력에 빠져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김민정 리포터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